안녕하세요 여러분, 뉴로또 학습지입니다. 예, 이번 주 천백칠십 회 예, 로또 방송을 예, 시작을 합니다. 음, 여기 이제 A부터 어, J까지 이제 예, 구간별로 이렇게 나눠 놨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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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구간에 있는 번호를 예, 예, 나올 만한 번호를 잘 찾아서 예, 마킹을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지난주 거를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안 나온 그 당번이 안 나온 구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H 구간이라든가 뭐 J 구간, G 구간 이렇게 여기 A, A, B, C 구간은 안 나왔었고, 예, 또 E 구간도 안 나왔습니다. 예. 예, 지난주에 이제 이 G 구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에 여기 G 구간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예. 그리고 요즘 또, 어, 예, 삼십사 번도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예, 그리고 지난주에 이렇게 여기 이렇게, 어, 에이비씨 구간이 이렇게 안 나왔기 때문에 에이비씨 구간도 한번 예, 보셔야 될 거고, 예. 음. 음. 음, 또, 어, 천백육십팔 회는 이 F 구간이 예, 안 나온 적도 있었습니다. F 구간이. 예. 음, 그래서, 어, 음, 여기 또 이렇게 천백육십육 회에서도 여기도 이제 F 구간이 안 나왔었고, 요거는 이 등 번호니까는 가로친 거는, 음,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아, 이번 주 천백칠십 회는, 음, 음, 어쩌면 또 F 구간에 또, 어, 제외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이렇게. 예. 음, 그리고 여기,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십사 번은 이 주 연속 나왔으니까는 이번 주에는 뭐 제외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는데, 예, 그리고 이 삼십구 번도 어, 또 나오지 않을까 그런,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어, 예, 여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 예, 천백오십구 회 때 삼십구 번 나와줬는데 또 이렇게 이 주 연속으로 삼십구 번 또 나와줬습니다. 예, 그래서 이 삼십구 번이 과연, 음, 어, 연속해서 나와줄지, 예, 예, 그걸 보셔야 되고, 또 오 번이라는 숫자가 지난주에 이렇게 나와줬는데, 예, 음, 오 번이 나올 줄은 예상을 못했죠. 아마, 음, 저나 여러분들이나. 예. 그리고 지난주에 십 번대가 이제 하나밖에 안 났는데, 예, 사실 이 지난주에 십 번대가 하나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 십 번대가 거의 뭐, 어, 안 나온 걸로 봐야 되는 거죠. 예, 지금 이 주 연속 십 번대 안 나오다가 지난주 십 번대가 달랑 하나 나왔는데, 이거는 뭐, 뭐 십 번대가 뭐 하나밖에 안 나왔으니까는, 예, 어, 십 번대가 안 나온 걸로 봐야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음, 이 주에서 마, 이 주에서 만약 이월이 된다면은, 이월이 된다면, 어, 삼십구 번과 이십육 번이 이 둘 중에 하나 이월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이렇게, 예. 만약에 이월 되는 숫자가 있다면은 이십육 번과 삼십구 번이 이월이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게 되고, 음, 그리고, 그리고, 음, 어, 지금 이제 날짜 번호 이십육, 이십육 일이라 이제 이십육 번이 나와줬고, 예. 이번 주가 이제, 음, 오월 삼일인데, 예, 오월 삼일, 예, 과연 삼 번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나와줄지, 예. 어, 지난주에 오 번이 나, 나왔으니까, 예, 삼 번도 뭐, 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여기 지난주에 오 번이 나왔는데, 지금, 예, 음, 예, 여기 거의 뭐, 천백오십칠 회 때 이제 이월 일일 토요일 오 번이 나오고, 예, 계속 이렇게 안 나오다가, 예, 오 번이 안 나오다가 이제 지난주에 나와졌고, 음, 삼 번이 지금 안 나온 지 꽤 됐습니다. 지금 삼 번이라는 숫자가, 예. 음, 삼 번이라는 숫자가 지금 안 나온 지 꽤 됐는데, 예.
음, 예, 예. 이월 십오일 날, 예, 천백오십구 대 삼 번 나오고 지금 삼 번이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 삼 번이라는 숫자를 좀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예. 예, 그렇게 지금, 예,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 예. 예, 이번 주도 역시 십 번대가 나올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음. 그리고 제가 삼십사 번도 지금 좀 이 삼십사 번도 좀 포함시켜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음. 사실, 사실 제가 지금 이제 숫자를 언급을 하고 있는데, 제가 숫자 언급했다고 해서, 예, 반드시 나오는 건 아, 아닙니다. 예. 예, 그냥 참고로만 활용을 하시고요. 음. 어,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D 구간에서 이렇게 당번이 두 개나 나와서 이번 주에 또 이 D 구간 전체가, 예, 제외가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음. 근데 제가 좀 전에 이제 삼 번을 언급을 했었는데, 예. 또 어떻게 보면 또 삼 번이 또 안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여기 요 백오십구 라인을, 예, 보시면 이렇게, 예. 요 백오십구 라인은 이제 지난주에 삼십구 번이 나와줬는데, 예. 근데 여기 백오십구 라인은, 예, 예, 요렇게 이제 당번들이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예, 천백육십팔 회 때도 이제 요 백오십구 라인에서 당번이 안 나와줬고, 또 천백육십칠 회에서도 이렇게 백오십구 라인에서 이제 당번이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 예, 그리고 이제 천백육십육 회에서도 여기 이제, 예, 여기 백오십구 라인에서 이제 당번이 안 나와줬었고요. 예. 예, 그러, 그러다가 이제, 어, 여, 그러다가 이제 천백육십오 회 때는 여기 백오십구 라인에서 칠 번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예. 음, 여기도 이제 천백육십삼 회에 보시면은 여기 백오십구 라인에서 당번이 안 나와줬고, 이렇게 여기 일 번, 삼 번, 칠 번, 삼십팔 번. 근데 여기는 백오십구 라인에서 또 삼십팔 번이라는 숫자가 나와줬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예, 여기도 이렇게 백오십구 라인 이게 안 나왔었고, 예, 여긴 또 이렇게, 예, 백오십구 라인에서 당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 백, 여기 일오구 라인은, 음, 음, 어떻게 보면은, 어, 중요할 수도 있고 안 중요할 수도 있는데, 하여튼 여기 일, 일 번, 삼 번, 사십삼 번, 뭐 세 개 숫자. 이제 사십삼 번은 뭐 지난주에 뭐 녹색 번호 사십이 번이 나왔으니까는, 예, 사십삼 번은 뭐 음, 잘 안 나올 것 같고, 요 일 번이나 삼 번 둘 중에 하나 음, 가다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리고 지난주 이 구간 사 번 삼십오 번, 예. 요 이 구간도 잘 안 나오는 구간이긴 합니다. 이렇게. 예. 음, 뭐 여기 이제 뭐 육십, 천백육십팔 회 때는 이제 이십사 번이 나와줬지만은, 예. 어, 여기도 또 이 구간에서 삼십오 번이 나와줬네요. 이렇게. 예. 근데 음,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여기 이 구간은 잘 안 나오긴 안 나오고 있긴 합니다. 뭐 여기 여기도 이렇게 뭐 천백육십오 회 때 이제 이 구간에서 육 번이 나와줬었고, 예. 음, 여긴 또 이렇게 안 나왔죠. 일 등 번호 안 나왔죠. 이건, 이건 이 등 번호니까 일 등 번호 안 나왔고, 여기도 이렇게 안 나왔었고, 이렇게 이 구간이, 여기도 어, 이건 이 등 번호니까 안 나온 거나 마찬가지고, 예, 여기 또 이십사 번이 나와줬네요. 이렇게. 뭐, 뭐 하여튼 뭐 여기 이제 여기 뭐 어차피 이 구간은 사 번과 삼십오 번 두 개 숫자밖에 없, 밖에 없으니까는, 예, 이거는 뭐, 음, 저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음, 뭐, 음, 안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뭐, 예, 뭐 불안하신 분들은 뭐 가져가시면 되는 거고, 그렇지. 그리고 지난주 여기 이제 그 H 구간, 예, H 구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요 H 구간도 뭐 이렇게, 음, 여기 뭐 이제 여기 삼십삼 번 나왔었고, 예, 여기는 또 이렇게 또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 예. 여기는 H 구간에서 두 개 숫자 나왔었고, 여기도, 예, 두 개 숫자 나왔고요. 이렇게. 예. 음, 하여튼 요 H 구간도 뭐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으니까는 잘 챙기시고, 이렇게 여기, 예. 음, 십 번대 같은 거 챙기시고, 예. 예. 여기 뭔지 아까도 제가 좀 전에 이제 언급을 했지만 이월 되는 숫자가 있다면, 예, 이십육 번과 삼십구 번, 음, 요 둘 중 하나 이월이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보고, 예. 음, 예, 조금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음, 그리고 이십사 번은 뭐 나올 것 같지 않습니다. 여기 이십사 번 이렇게 요렇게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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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삼 주 연속 나와줬기 때문에 이십사 번은 일단 뭐 백 퍼센트 제외수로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이십사 번 예, 백 퍼센트 제외되지 않을까. 예. 음, 그리고 이제 가끔씩 이, 이 보너스 번호도 이월이 될 때가 있는데, 예. 예, 뭐, 그, 보번이 이월 되는 경우가 그렇게 뭐, 많지가 않습니다. 예. 음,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예, 이 보너스 번호가 잘 이월이 잘 안 되고 있는데, 예, 그래서 뭐, 이십 번은 나올 것 같진 않고, 예. 이거 십구 번인데, 예. 여기 안 나와줬죠, 이렇게. 예. 예, 여기 뭐 여기는 뭐 이제 칠 번이 이제 이월에 됐긴 했지만은, 예, 그래서 이, 이 보번도 뭐 나올 가능성보다는 안 나올 가능성이 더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음, 한 일 분 정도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예. 음, 아까, 아까 제가 좀 전에 여기 일오구 라인 이제 요 셋 중에 하나 뭐 사십삼 번은 뭐 어차피 뭐 제외될 거 뭐 뻔하고, 예. 요 일 번과 삼 번 둘 중에 하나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음, 요즘 일 번도 진짜 오랫동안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일 번도. 예. 일 번이라는 숫자도, 예, 지금 이렇게, 예. 일 번이, 어, 예, 작년 십일월 때 나오고, 일 번도 이거 장미수에 속하네요. 일 번도. 예, 일 번도 장미수에 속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단번대가 나온다면 일 번과 삼 번이 나오지 않을까. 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예. 음, 예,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